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5학년 1학기 수학 2단원 2차시 약수와 배수를 알아볼까요? 찾아볼까요? 의 수학 익힘 18쪽, 19쪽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학 익힘 풀어왔죠? 자, 그럼 다 같이 확인해 볼게요. 보시죠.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14의 약수를 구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14 나누기 네모는 14 인데 몇으로 나누면 될까요? 그쵸, 1이죠. 그 다음 14 나누기 네모는 7, 몇으로 나눠야 될까요? 그쵸, 2로 나누면 7이 되고 14를 몇으로 나누면 2가 될까요? 마찬가지 7이 되겠죠. 몇으로 나누면 1이 되죠? 14가 되는구나. 그래서 14의 약수는 1, 2, 7, 14가 되겠네요. 자, 2번 넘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지난 1단원에서 수학 익힘을 풀 때 한 문제가 틀린 게 있었어요. 그걸 우리 친구들이, 많은 친구들이 확인해 주었었는데 오늘도 아마 한 문제가 틀릴 거예요. 그 틀린 문제는 꼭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써주면 좋겠습니다. 누가 댓글을 빨리 작성을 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7의 배수와 11의 배수를 각각 5개씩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7의 배수와 11의 배수. 그럼 7단 외우면 되겠죠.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 이렇게 하면 되겠죠. 11의 배수는 곱하기 1은 11, 곱하기 2, 22, 곱하기 3은 33이고 곱하기 4, 44이고 곱하기 5는 55이더라. 이렇게 곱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왼쪽의 수가 오른쪽 수의 약수인 것에 동그라미 표, 아닌 것에 X. 자, 18의 약수가 9가 맞나요? 자, 9 곱하기 2는 18이기 때문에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34는 8의 약수가 맞는지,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34가 나오질 않네요. 그쵸? 그러니까 X, 그 다음에 13에 13이, 13 곱하기 2를 하면은 26이 돼버리죠. 26이 돼버리니까 여기 25라고 돼 있으니까는 여기는 아니죠. 그래서 X. 그 다음에 2 곱하기 12를 하면 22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약수가 맞아요. 5. 자, 여러분들 잘 보고 있죠? 어디에서 틀렸는지. 자, 수 배열표를 보고 5의 배수에는 동그라미, 9의 배수에는 세모를 표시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동그라미 먼저 할게요. 5의 배수 5, 10, 15, 20, 25, 30, 35, 40 이렇게 되겠네요. 9의 배수 세모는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그냥 동그라미 할게요. 파란색 동그라미를 할게요. 귀찮으니까. 9, 1은 9, 9, 2, 18, 9, 3, 27, 9, 4, 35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자, 다음 5번 가겠습니다. 약수의 수가 많은 수부터 순서대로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약수의 수가 많은 것. 그럼 약수가 몇 개 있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자, 8의 약수. 자, 8 나누기 1은 8이 되고 8 나누기 2는 4가 되고 8 나누기 4는 2가 되고 8 나누기 8은 1이 돼서 8은 4개가 있네요. 그쵸? 그 다음 17의 약수는 17 나누기 1은 17이 되고 17 나누기 2 안 되고 3 안 되고 4 안 되고 5 안 되고 6 안 되고 땡땡땡 안 되고 16 안 되고 17 되네요. 17은 1. 그래서 17은 2개. 그 다음 28은 28 나누기 1은 28, 28 나누기 2는 14, 나누기 4만 되고 나누기 4는 7. 그 다음에 나누기 5 안 되고 6 안 되고 7은 4. 그 다음 나누기 8 안 되고 9 안 되고 10 안 되고 11 안 되고 12 안 되고 13 안 되고 14 되네요. 14는 2가 되고 나누기 28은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더라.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많은 것부터 순서대로 쓰라고 했으니까 많은 게 가장 많은 6개, 6개로 18, 그 다음은 8, 그 다음 17이 되겠네요. 어렵지 않아요. 자, 다음 6번 보겠습니다. 터미널에서 놀이동산으로 가는 버스가 오전 9시부터 8분 간격으로 출발합니다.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버스는 몇 번 출발하나요? 라고 했어요. 자, 9시에 출발했죠. 자, 9시에 출발했으면 그 다음에는 9시 08분, 그 다음 9시 16분이 되겠죠. 그러면 8의 배수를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8, 1, 0, 9시부터 8분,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에 48, 8, 7에 50, 8, 8에 64, 64분. 자, 63, 9시 64분은 없죠. 그러면 64분 후면은 10시 4분이 되겠네. 얘는 10시 4분이, 10시. 사자도 못 써요, 선생님이. 10시 04분이 되겠다. 10시 04분은 9시부터 10시까지 해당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빼고 얘를 빼주게 되면은, 자, 9시부터라고 했으니까 9시 포함해야 되겠죠. 그래서 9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번이 되더라. 여기까지 풀어봤는데 어려운 것 있나요? 자, 배수, 약수 어렵지 않죠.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배수는 곱하기 자연수를 해서 만들어지는 수. 그래서 약수는 몇 개가 있는지 딱 정해져 있는데 곱셈은 무한정 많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기 지금까지 풀었는데 19쪽까지 풀었는데 틀린 문제가 하나 있을 거예요. 틀린 것은 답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